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제가 지금 그 운행하고 있는 차는 아우디 A7 삼 점 영 TFSI 콰트로 모델입니다. 예. 십일 년 시월 정도에 출고했던 모델이고요. 예, 십이 년형으로 나왔죠. 에이 세븐은 다들 알다시피 십이 년형으로 나온 모델, 예, 이 모델이 최초의 에이 세븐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TFSI 모델이니까 당연히 가솔린이죠. 이게 원래 이제 한 십팔 인치 내지는 십구 인치의 휠 타이어가 들어가는데 지금 이십 인치가 껴져 있습니다. 어, 이십 인치의 피렐리 타이어가 껴져 있는데 십팔 인치, 십구 인치 같은 경우는 인치가 좀 낮은 만큼 타이어가 두껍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쿠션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조금 더 부드럽죠. 예, 근데 짜세는 좀 떨어지죠. 예, 짜세는 솔직히 이십 인치죠. 휠베이스 쪽에 휠이 꽉 차 있는 느낌, 그러니까 휀다와 휠의 공간이 없어 보이는 느낌이 있어야 어, 차가 짜세가 나오잖아요. 짜세를 선택을 하느냐 승차감을 선택하느냐, 그거는 뭐 각자의 뭐 성향이라는 게 분명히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제 이십 인치를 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이 차량은 뭐 그렇게 승차감이 뭐 딱딱해졌거나 승차감이 아주 뭐 뒤떨어져 있다 그런 느낌은 받지는 못해요. 제가 말씀 중에 말을 못 끊었는데 방지턱 두 개를 방금 넘었거든요. 넘었는데 하부에서 앞바퀴 쪽에서 살짝 찌그덕거림이 좀 있습니다. 예. 제가 지금 삼십 분 동안 운행하면서 계속 느끼고 있는데 어떤 방지턱에서는 나고 어떤 방지턱에서는 또 안 나요. 이 찌그덕거림은 보통 뭐 부싱 관련 문제인데, 이 부싱들이 아무래도 이제 고무 탄성 재질로 돼 있다 보니까 어, 겨울 되면 어, 온도가 차가워졌고 탄성이 조금 제 기능을 제대로 이 날씨 때문에 발휘를 못하죠. 그래서 어, 여름에는 찌그덕거리는 느낌이 없다가도 겨울만 되면 찌그덕거렸다가 다시 또 여름으로 돌아가면 찌그덕거림이 없어집니다. 근데 여름이고 겨울이고 계속 찌그덕거림이 있다고 하면 그거는 이제 부싱이 어, 자기 수명을 다 했다. 제가 봤을 때 날씨가 좀 따뜻해지면 좀 찌그덕거림이 이거 없을 정도의 찌그덕거림, 부싱은 교체해서 제가 이 찌그덕거림은 수리를 해 놓겠습니다. 어, 이 차는 사고차가 아니에요. 사고차가 아니고 그냥 제가 오랜 경력을 바탕으로 해서 이 업계에서 계속 일하다 보니 연락이 와서 차를 매각을 하려고 한다, 뭐 이런 분들이 이제 종종 저한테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해서 제가 매입을 해온 차량이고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매입을 해왔어요. 저는 솔직히 중고차를 아무거나 막 사들이진 않습니다. 예. 메리트가 있는 차만 사드립니다. 제가 왜 이 차를 사왔냐면, 첫 번째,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 연식으로는 뭐 거의 한 십 년 가까이 된 차지만 일단 차 상태가 괜찮다. 외관이든 실내든 차량 전반적인 뭐 성능 상태든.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이 에이 세븐 이 모델이 솔직히 아직도 좀 인기 있는 디자인의 모델입니다. 어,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있죠. 또 젊은 층에서 또 많이 갖고 많이 있습니다. 구매 의욕이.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지금 에이 세븐 모델 중에서 가장 저렴한 비용 단가에서 구매할 수 있는 차량이다. 천만 원 중반에서 이천만 원 미만, 예, 요 정도 금액대에서 형성되는 차량이다 보니 접근성이 용이한 거죠. 이 에이 세븐을 제 집사람도 타고 있습니다. 디젤 타고 있는데 좀 진동이 좀 있습니다. 예, 제가 미미고무도 세트로 미션 미미까지 다 교체도 해주고 오일팬 작업 다 해주고 타이밍 벨트 안쪽에 냉각수 새는 뭐 그 고질병 있어요, 디젤차. 예, 그것도 엔진내에서 작업 다 해주고 링크라든지 뭐하다 이런 걸 이제 몇 개 교환을 했습니다. 별의별 짓을 다 했는데 진동이 바-, 아, 완벽하게 잡히진 않더라고요. 이 차는 그 증상이 없어요. 요거는 하체가 짱짱하다는 느낌을 받고, 뒤쪽 같은 경우에는 아예 뭐 이상한 소리가 아예 안 나니까. 아, 근데 차가 되게 부드러워요. 어, 되게 엔진도 굉장히 조용하고 밑에서 찌그덕거림만 없으면은 지금 차는 완전히 초특급 특급 특급 A급인데, 드라이브가 낮아 있는 상태잖아요. 핸들이 굉장히 조용하고 잔잔해요, 그냥. 예. 드라이브 낮아 있는 상태인데도. 그리고 원래 삼 점 영은 이게 에이식스하고 에이 세븐하고 엔진 똑같이 쓰거든요. 이 에이식스도 제가 이 가솔린 차량을 오랫동안 타봤는데 정차 중에 좀 부조 현상이 조금 있어요. 엔진이 구동하는 안으로 살짝 찐바퀴처럼 들어오는 건데 미세하게. 근데 이거는 지금 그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너무 그냥 잔잔해요. 조용해요. 그냥 하이브리드처럼. 아, 엔진이 이렇게 부드러울 수도 있구나. 어, 그걸 새삼 느낍니다. 진동이 아예 없어. 찐바퀴가 아예 느껴지지가 않아요. 차량을 오랫동안 접해왔고 오랫동안 시운전하면서 정비사들보다 좀 더 예민한 감각으로 탁월한 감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정확하게 내가 캐치할 수 있는데, 봐봐요. 지금 엄청 잔잔하다니까. 이게 부조현상 같은 찐바퀴가 아예 안 느껴져요. 제가 어차피 이거 시운전 오랫동안 할 거니까 더 꼼꼼하게 해보면서 이런 테스트 저런 테스트 여러 가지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프로입니다. 에이 세븐 삼 점 영 콰트로 모델입니다. 여러 번 시운전을 하면서 차량의 특이점들을 살펴봤었고요. 밑에서 좀 꾸걱꾸걱 되는 소리가 좀 난다고 했습니다. 수리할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저는 그게 거슬리니 수리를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수리를 다 했고요. 광택까지 다 낸 상태고, 본네트하고 범퍼가 좀 돌방들이 좀 있어가지고 이 부분까지 전부 다 깨끗하게 제가 새로 도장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아주 깨끗하게 나왔습니다. 연식이 아무래도 지금 있으니까 아주 뭐 완벽하다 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동일 모델 같은 연식, 어, 다른 차들에 비하면 상태가 굉장히 우수한 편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실내 상태 같은 경우에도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예. 뒷좌석 같은 경우에도 전체적으로 깨끗한 편입니다. 예. 시트에 주름이 조금 있긴 한데 그 부분은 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시트가 어디 찢어지거나 해지거나 그런 부분은 있지 않습니다. 음, 트렁크도 한번 보시죠.
아, 파워 트렁크. 네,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전체적으로 내부가 깔끔하고 좀 깨끗한 편입니다. 이게 사선으로 내려가는 듯한 이 그 트렁크 바디 때문에 위로 높게 되는 짐들은 솔직히 싣기가 조금 불편하긴 합니다. 예, 그 부분은 좀 유념하시는데, 그렇지만 트렁크는 전체적으로 넓다, 예, 넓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제가 성능 검사를 이렇게 받았습니다. 성능 검사를 받았더니 보시면 이 사고나 뭐 판금, 도장, 교환 뭐 이런 부분이 있으면 이 더블유 체크 내지는 어, X 표시가 있어야 되는데 골격 쪽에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이 외판 쪽에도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차는 무사고 차량이다. 자, 보십시오. 여기 사고 이력 없음. 그렇지만 보험 이력으로는 지금까지 한 십 년 동안 처리된 건이 한, 한 일곱 건 정도 있습니다. 아, 그 중에 제일 비싸게 처리된 게 한 오백만 원 정도, 그리고 두 번째가 한 사백만 원 정도, 나머지는 뭐 백만 원, 뭐 몇십만 원 막 이렇습니다. 그래서 한 일곱 건이 있는데, 이 에이 세븐 같은 경우에는 이 그릴하고 범퍼하고 센서만 교환을 해도 이삼백만 원 후딱 나오고요. 이 라이트 하나가 삼백삼십만 원이 넘습니다. 그래서 이 범퍼와 라이트 하나만 교환을 해도 그냥 오백만 원이 훌쩍 넘는 견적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라이트와 범퍼 같은 경우에는 백 번, 천 번이 교환돼도, 예, 사고 유무에 표시되지 않기 때문에 이 오백만 원짜리하고 사백만 원짜리의 보험 이력은 아마 그런 부분이었을 것이다. 단 이 본네트라든지 휀다라든지 문이라든지 뭐 트렁크 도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교환은 없더라. 그리고 소유권 변경 같은 경우에도 뭐 한, 한 네다섯 번 있었던 것 같아요. 솔직히 삼 년 미만 차, 그런 차 같은 경우는 솔직히 소유권 이전이 한 번 바뀌냐 두 번 바뀌냐 따지고 들어갈 여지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뭐 한 칠 년, 십 년, 십오 년 된 차는 그렇게 크게 좌지우지하지 않습니다. 예. 현재 차량 상태가 더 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지금 평균적으로 거래되는 시세는 천칠백 전후에서 지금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김프로는 항상 좀 차를 시장가보다 좀 싸게 팔지 않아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이 차를 시세보다 싸게 팔지는 못합니다. 그냥 시세대로 팝니다. 그렇지만 시세대로 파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그거는 제가 인터뷰를 하고 들어보신 다음에 예, 여러분들이 판단을 한번 하시면 될 겁니다. 자, 우리 대표님이 직접 이 차량을 어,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수리에 전담을 하셔서 지금까지 수리를 다 하셨습니다. 어디 어디 수리했는지 일단 자세하게 좀 얘기 좀 해주십시오.
첫째로 이제 그 냉각수가 계속 줄어들어 가지고 이제 점검을 해보니까 슈퍼차저 밑에 이제 워터 파이프라고 있어요.
음.
거기 이제 균열로 인해서 부동액이 새고 있었고, 뜯어보니까 이제 슈퍼차저 안에 쿨러가 있는데 거기서도 누수 흔적이 있어가지고 그거까지 교체를 했습니다.
아, 슈퍼차저 쿨러, 어.
예, 그리고 워터 파이프.
워터 파이프, 그 두 가지가 이제 고질병인가요?
예.
원래 이 정도 주행거리 이 정도 연식이면 한 번씩 이제 좀 셀 수 있는 라제다 쪽이니까 음, 소모성.
아무래도 라지에다니까, 예, 소모성이죠. 예.
그러니까 그 부분을 깔끔하게 수리를 했다.
예.
아, 그래서 이제 앞으로 향후에 에, 또 그 고치지 않은 차보다는 한번 수리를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향후 몇 년 동안 셀 일은 없다.
예.
예.
하는 길에 이제 점화 플러그도 한번 빼보니까 이제 교체 시기가 지나가지고, 예, 여섯 개 이제 신품으로 교체하고, 점화 코일은 전차주가 교체를 했더라고요.
점화 플러그. 예. 아, 점화코일은 교체한 지 얼마 안 됐고 전차주가.
예.
예.
그리고 엔진 오일 바꾸고, 예, 예, 미션 오일 바꾸고, 예, 예, 이번에 같이 뒤에 브레이크 패드 교체하고, 예, 날씨가 좀 쌀쌀할 때 이제 요철 지나가면 찌그덕찌그덕 소리가 나가지고, 예, 예.
엔진오일 합성유로 백 퍼센트 합성유로 바꿨고, 예. 미션 오일도 교체했고, 어. 이번에, 이번에, 예. 브레이크 패드, 응, 교체. 네. 그렇죠. 그거 내가 시운전할 때 느껴갖고 내가 의뢰를 했잖아요. 예.
처음에는 이제 어퍼 다이 그 부싱이 나가서 그거 교체하면 되겠지 해서 그거 교체했는데 호전이 없어가지고 그 활대 링크하고 활대 부싱을 교체해서 작업을 마무리했죠.
예. 예. 아, 어쩐지 지금 그것까지 교체하고 난 다음에 내가 또 시운전을 해봤는데 이제는 방지턱을 넘어도 찌그덕거림, 뿌식거림, 그리고 하체에서 뭐 덜거덕거림, 따로 노는 느낌, 이런 느낌은 아예 없더라고요. 이제 이제 완전히 차 하체가 그냥 차 자체하고 아예 일체감이 돼가지고 짱짱한 느낌.
짱짱하죠. 뭐 제가 수리해서 그런 게 아니고 이제 이 차가 삼 점 영 티에프에스아이가 오일 누유가 많거든요.
음.
근데 주행거리 대비 오일 누유가 거의 없더라고요.
아, 오일 누유가 아주 찔끔, 아주 찔끔 미세하게 있는 거는 당연히 연식이 있으니까 있을 수 있는데
예, A급. 삼 점 영 휘발유 기준으로 A급.
A급, A급으로 지금 누유도 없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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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밑에서 봤을 때, 예, 위에서 봤을 때도 없고
일단 뭐 소모품 교체해야 될 것 같은 것들은 다 교체를 했어요.
다 교체를 했고, 어, 에어컨도 잘 나오고 히터도 잘 나오고, 어, 기능 작동 안 되는 부분 없고.
예, 예, 예.
그러면 이거 전체적으로 다 이제 봤는데 이게 만약에 사설에서 내가 정비보로 만약에 들어간다 개인적으로, 그러면 총 해서 수리비가 얼마 정도 발생하는 내용이에요?
일단 슈퍼차저 쿨러 두 개 교환하고 워터 파이프 교환하면 그것만 백십만 원 정도.
음. 아, 그거만 백십만 원,
예. 엔진 오일은 보편적으로 뭐 십팔만 원에서 이십만 원, 미션 오일은 뭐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
이십만 원, 그죠?
예. 브레이크 패드 같은 경우에 한 십오만 원, 애프터 부품으로.
예, 예.
어퍼 부싱 양쪽 하면 한 사십만 원 정도 나오죠.
아, 사십만 원 정도,
예. 그리고 할대 링크하고 부싱하면 그것도 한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예.
그러면 제가 어바웃으로 계산을 해보니까 이백오십 정도.
그 정도. 예.
지금 현재 얘기 들으셨죠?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경정비라든지 이 차량의 뭐 누유라든지 그런 부분이 발생하는 수리비인데, 그 수리비만큼을 갖다가 제가 투자를 해서 지금 다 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전자에 그랬죠. 이거는 제가 어 시세보다 싸게 살, 팔 수는 없다. 정상가에 팔 건데, 대신 이렇게 수리를 깔끔하게 경정비까지 다 해놓은 차를 사실 거냐, 같은 금액에. 아니면 그냥 허우대만 멀쩡해 보인다 해서 그냥 에이 이것도 괜찮겠지라는 생각으로 그냥 아무 차나 사실 거냐, 그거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차를 시운전하면서 굉장히 차 좋다라고 느꼈고, 그리고 저는 제 가족, 제 지인, 가장 가까운 사람한테 좀 주고 싶은 차, 팔고 싶은 차, 팔아도 욕 얻어먹지 않을 수 있는 차, 그런 차라고 자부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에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고요. 솔직히 메리트가 있어요. 천칠백 정도. 예.
그 정도에서 요 정도의 컨디션을 갖고 있는 차를 탄다? 어, 그러면 저는 thank you very much. 그리고 제가 시운전하면서 느꼈던데 휘발유잖아요. 꽈트로고. 근데 연비도 복합연비로 했을 때 한 십 킬로미터 나오더라고요. 십 킬로미터면 휘발유 치고는 굉장히 잘 나오는 겁니다. 저렴하면서도 가성비 있고 향후 수년 동안 제가 돈이 좀 안 들어가는 차를 원하시는 분한테는 이 차를 강력하게 추천드리겠고요. 수리비가 워낙에 많이 들었기 때문에 타이어까지는 제가 교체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을 사가시는 분은 어, 다른 부분은 볼 거 없고 조금 타다가 타이어만 한번, 어, 새로 교체하시면, 어, 무난하게, 예, 더 이상 비용이 발생하지 않고 탈 수 있는 차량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김프로였고요. 예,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왜?